안녕하세요. 스페셜라이즈드 대전 서구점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 새롭게 바뀐 all road 전기자전거 터보 크리오 2 모델이 기존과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각 등급별 가격 그리고 스펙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출시된 터보 크리오 2의 컨셉은 all road 전기자전거입니다. Road, gravel, touring 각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세 가지 장르를 세 대의 자전거가 아니라 한 대의 자전거로 즐기세요 라는 게 가장 핵심이죠. 이전 세대의 크리오만 봐도 road 버전의 일반 크리오 그리고 gravel 타입의 크리오 이보가 있었는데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한번 보시죠. 우선 가장 큰 변경점은 세 가지입니다. 리보 SL 2세대에서 선보였던 새로운 SL 1.2 모터, 그리고 루베 SL8에서 새롭게 선보였던 3세대 퓨처샥, 그리고 더욱 편안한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게 된 엔듀런스 지오메트리입니다. 우선 SL 1.2 모터입니다. 기존 SL 모터 대비 모터 출력이 33% 증가된 320W, 그리고 43% 증가된 50N의 모터 토크로 한층 강력해진 파워를 자랑합니다. 기존 SL 모터의 아쉬운 점 중 하나였던 소음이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특유의 위잉거리는 모터 소음이 약 40%나 감소해서 riding 시에는 잘 들리지 않을 만큼 크게 줄어들었으며, 이 부분은 리보 SL 2세대 제품을 타보셨던 많은 라이더분들 역시 가장 처음으로 체감하셨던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SL 1.2 모터는 무게 대비 최대의 주행거리를 보여주는 모터로 전기자전거 업계에서 최고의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320W 내장 배터리에 SL range extender 보조 배터리를 장착하게 되면 총 480W 배터리로 상승고도 2850m 기준으로도 주행시간을 5시간까지 뽑아낼 수 있는 극강의 효율입니다. 퓨처샥 3세대 같은 경우는 20mm travel에 유압 댐퍼가 사용된 모델로 변경되어 충격을 최대 53%까지 줄여줘 임도길에서 마치 hardtail MTB를 타는 듯한 승차감을 경험시켜드립니다. 내구성 역시 대폭 상승하였으며 Expert 등급부터 적용되는 퓨처샥 3.3 모델은 5단계의 compression 조정이 가능하여 riding 환경에 맞게 즉각적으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이 말은 오랜 시간 안장 위에서 riding을 하더라도 라이더 분들이 느끼는 피로감이 대폭 줄었다는 것을 의미하며, 새로운 퓨처샥과 새로운 SL 1.2 모터라면 어떠한 코스라도 이제 두렵지 않으실 겁니다. 이번에 변경된 터보 크리오 2는 기본적으로 700에 47C 사이즈의 트레이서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흡사 저희가 예전에 많이 봐왔던 도로에서 많이 사용했던 MTB 타이어 정도의 사이즈이며, 더 넓은 사이즈를 원하신다면 실제로 29인치의 2.2 사이즈 MTB 타이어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더 얇은 사이즈의 road 타이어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타이어만 바꿔주시면 이 자전거 한 대로 road, gravel, touring, 어떤 riding이든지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mount 옵션으로 많은 가방과 짐을 장착하실 수 있으며 Endurance geometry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높아진 stack으로 편안한 포지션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각 등급별 가격과 스펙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프레임과 모터, 배터리, 그리고 마스터마인드 TCU까지 모두 동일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알루미늄 라인업은 출시되지 않았고 모두 팩트 11 카본 프레임을 사용하고 있으며 SL 1.2 모터와 320W SL 배터리, 그리고 마스터마인드 TCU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콤프 등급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스램의 에이펙스 엑시스 무선 전동 구동계에 DTG540 알루미늄 wheelset, 퓨처샥은 3.2 모델이며 트랜즈 X dropper seat post, 무게는 56 사이즈 기준 14.47kg, 금액은 소비자 가격 890만원입니다. 익스퍼트 등급은 스램 라이벌 엑시스 무선 전동 구동계에 로발 테라 C 카본 wheelset, 그리고 5단계의 compression 조정이 가능한 퓨처샥 3.3과 트랜즈 X dropper seat post, 무게는 콤프 등급보다 조금 더 가벼운 13.96kg, 금액은 소비자 가격 1,090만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최상급 등급인 sworks 터보 크리오 2는 스램 레드 엑시스 전동 구동계에 wheelset 역시 최상급 카본 wheelset인 로발 테라 CLX와 퓨처샥 3.3, 그리고 seat post 역시 스램의 리버브 엑시스 무선 dropper에 SL range extender 보조 배터리가 기본 구성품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56 사이즈 기준 12.96kg이며 금액은 1,850만원입니다. 진정한 의미의 all road 자전거라는 슬로건에 맞게 다양한 환경에서 riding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터보 크리오 2 모델 단 한 대로 모든 riding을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되며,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더보기란에 연락처나 댓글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번에도 도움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